다른 것도 만들어 볼까? 게임은 시작이지.
아니 이런 싸가지 없는.
프로모션.
못 잡나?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에반데.
캬하, 기절도 있지롱. 오만 거 다 가지고 있지롱. <laughs>
뭐가 들었을?
뭐야 저거.
아니 이게
먼저
가게 두어라.
치명타. 어, 뭐야?
체크메이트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.
각오해. 캐슬.
이제 아이솔이랑 같은 팀이거든. 오 뭐야 뭔 딜이야 저거.
이것이 바로 치명.
또한
아, 아델라 뭔 딜이야 저거.
<laughs> 인정. 오, 너무 재밌어. 오, 너무 재밌어. 오, 너무 재밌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
그 양심이 <laughs> 없는 게 아닐까.
각오해. 물러서지 않아.
와 이게 안다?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안 죽나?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안 죽네 이걸.
물러서지 않아.
아, 이거 당구 잘 못 치겠다 진짜. 이 당구 어떻게 치는 거지?
좋았어.
뭐야 어디로 나갔어 얘.
체크.
호호.
먼저 체크메이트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뭐야? 패배자도 있는 법이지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이쪽이에요.
물러서지 않아.
아, 치명타가 안 터지네.
먼저 하지.
혼내주세요.
프로모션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팽이야. 단단해.
재밌는 승부가 돼.
혼내주세요.
먼저 기록하지.
이쪽이에요.
찌르기.
이번 게임도 최고의
보여주셨으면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죽어라.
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
오, 여기 템 개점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어, 온다, 온다, 온다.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승리자가 있다면 여기까지.
혼내주세요.
킹. 여기선 어떤 날 기다리고 있을까? 먼저 가도록 하지.
뭐 나랑 싸우게?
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혼내주세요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찌르기.
체스 말이 비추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
오, 뭐야. 오, 저건 줄 몰랐네. 응, 이속 존나 빨라.
이쪽이에요.
놀고 계세요.
각오해. 룩. 게임을 시작하지.
빈틈투성이에요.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 빈틈투성이에요.
이런 거 아니죠?
나이트.
찌르기.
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가버렸.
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
오호호.
주세요.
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존나 세네, 씨발.
불만성이야.
<laughs> 개사기다. 이게 스증이었다? 오우, 쉣.